안녕하세요 어, 되게 오랜만이네요 이 유튜브 영상 안 올린 지가 엄청 오래됐는데 너무 바빠서 못했고 뭐 과제 하랴 뭐 그룹 과제 엄청 많았고 시험도 많고 이제 또제 한국어로 하는 게 아니고 다 이태리어로 하기 때문에 엄청 빡셌습니다빡셌고 지금 요번 7월달에저저가 졸업을 해서 제졸 졸작이 저기, 여기 여기 수페 살로네라고 그 디자인델 살로네라고 그 가구 박람회 조명 박람회 이런 거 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뽑혀가지고 저희 작품이 그래서 전시회에도 갔다 오고 졸업 작품이 이제 그 브리프 받은 회사로부터 최우수 작품으로 뽑혀가지고, 거기도 시상식도 있었고, 그런 것 때문에 바빠서 영상을 올리지 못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앞으로 뭐 병원 가는 영상, 백신 맞으러 가는 영상, 뭐 제가 또 바이크 렌트를 자주 해서, 저기, 오토바이, 바이크 투어도 많이 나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영상들 위주로 좀 올려볼 생각이고 뭐 이태리 음식들이나 제가 이태리어를 완벽하게 하지는 못하는데 일상 회화 정도는 어느 정도 다 하니까 돌아다니면서 여러 가지 모습들 많이 보여드릴 것 같고요 오랜만에 또이 카메라 앞에 있으라니까또 조금 떨리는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은 뭐 집에서 라면이나 그어먹고 아마 내일 병원을 가지 않을까 이제 내일 고프로도 제가 하나 샀기 때문에 고프로로 아마 녹화를 하지 않을 것 싶네요. 지금 배고파서 피자를 시켰습니다. 아마 좀 있으면 배를 누를 텐데, 제가 그 여기까지 길을 설명해 줘야 돼요. 한국이랑 좀 다르죠. 이제 좀 있으면 배리 울릴 텐데, 거의 다 왔다고 했는데 슬슬 배리 울려야 될 텐데. 그리고 지금 이거는 그... 얼마 전에 그 어제 제가 아이폰 13을 사가지고 아이폰 13으로 찍는 겁니다. 아 지금 그 배달하시는 분이 다 왔다고 지금 메시지가 왔는데 배를 누르셔야 되는데. 어. Mi ciclo c'è che sono Sì? Sì, appena entri sta a destra in fondo. Appena entri sta a destra in fondo. Sì, scala F. Sì. È aperto? Va bene. Non mi si cosmica. 그리고 여기 길이 이게 아파트 단지가 좀 어려워가지고 그 배달하시는 분들이 좀 고생을 하세요 지금 라이더 분이 저를 못 찾는다고 하시는데 제가 내려가 봐야 될것 같아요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열쇠 챙기고 이게 현관문이고, 현관문에 두 번까지 잠을수 있습니다. 원래 배달하시는 분이 이밑에까지 오셔야 되는데 지금 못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회의를 하고 있는 지 지금 여기. 헤를가오셨어야되는데금오기리이로보이를 보고 어고 있어. 어헤이 a 보고 있어. 이를 보고 있 Qua. Sì. Lui le che no, cioè, donna lei che no, quale che io delivery sono canzini. Non, non, non sto capendo. Cioè, non funziona questo citofono? Sì. Io le che ciao, sono delivery le che no. No, ma devi premere questo questo sì, sì, io ho capito. Quale che? Sì. Questo lui le che scusa, no, io canzini Non ri rispondeva. Sì. Grazie. Chego, ciao, ciao buonasera. 는 0층부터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5층 제가 살고 있는 곳 5층이고요. 한국으로 따지면은 6층이죠. 피자를 시켰고요. 가격은 9유로. 마르게리타 제일 기본 피자 시켰습니다. 근데 한국이랑 다른 점은 이게 하나도 안 잘려서 나 한국은 다 이렇게 8 조각으로 잘려서 나오는데. 이탈리아는 따로 요청을 하지 않으면 안 잘라줘요 이거를 참 불편하죠 뭔가 얼음을 여섯 개 여섯 개 얼음 여섯 개 넣고 콜라를 얼음 잔에. 그래서 저는 여덟 등분을 안 하고 핫소스를 가지고 <laughs> 핫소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태리 사람들은 핫소스를 잘안 먹는데 저는 매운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 핫소스를 찾게 되네요 한 조각은 남겨두고 그리고 장갑을 이거. 음. 음, 엄청 심플한 피자인데, 그 한국에 이제 막피자막 토핑 엄청 올라가 있는 그런 피자들이랑 좀 달라요. 테이블이 없어서 아 테이블이 는데 부엌까지 가, 다시 가야돼서 귀찮아서 나루에서 먹습니다 끝도 아주 이게 빵의 식감이 너무 쫄깃쫄깃해요 근데 저는 아직 가야할 길이 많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번 소스 안 뿌려진 곳으로 제 머리도 감고 내일은 아마 야외에서 브이로그를 찍을까 생각 중인데 머리가 지금 애매해가지고 뒤로 다안 넘어가 이 피자는 미국식 피자나 우리나라 피자하고는 좀 확실히 다른 맛이 있어 근데 한국에서 좀 이제 잘하는 이태리 식당 가서 이전 피자 먹어보면 여기서 먹는 거랑 뭔가 달라요 뭔가 좀더 쫄깃쫄깃하고 뭔가 이 저렴한데한끼사한완벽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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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진짜 서한에한번에한국한에한국이 그 있었는데 그한때 조원 중한 명이 이한리 친구였는데 그 그룹 에제를 하러 그 친구 집에갔어요 근데 한구집에 갔는데 한에서일 연속으로 과제 때문에좀 갔거든요 근데 3일4일 연작으로 파스타만 주시는 거야. 와 그때 와 진짜 얘네는 진짜 파 파스타만 먹는구나. 이게 좀 다큐멘터리식으로 유튜브를 좀 운영해볼까 하는데 그냥 소소하게 침착맨님의 그 뭐야 뿌리를 찾아서 이런거나 그런 식 그런 식으로 뭔가 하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이렇게 시작해보고 있습니다. 다양한 의견들 주시면 감사해 받겠고요 지금 세, 세 조각째인데 지금 꼬다리도 다안 먹었거든요 근데 배부르네 이게 얇은 피자인데도 불구하고 그 4분의 3 먹으면은 배부르더라고요 나머지는 이따가 한 1시간 뒤에 먹고 이거 마무리로 먹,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우 콜라 아너 역시 역시 코카콜라 코카콜라에서 피 p 아, 들어가지아무 뭐 오늘은 피자 먹는 것까지 아 그리고 이 마리게리타 피자는 9유로고 구유로, 9유로고 한국 돈으로 하면은 그렇게 싸진 않죠? 주식이 피자인데 우리나라는 이제 국밥 같은 경우는 한 7천원 싸면은 6천원 ,000원, 5천원이면은 뚝딱 가는데 얘네는 제일 기본 마리게리타 피자가 12,000원씩 하니까 여기가 좀 비싼 거 같아요. 근데 이 제가 배달시킨 가격요 어쨌든 이만 오늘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오. 두개 사이로 달려가면서 바로 홍차 돌려버리기 맞다.